안산의 김범수를 이용하면서 또 살아나고 있어요.
네.
자, 세컨 볼 골!
자, 다시 박스 잡아놓고 오른발 슛! 골! 노경호! 이 대 일로 다시 앞서가는 원정팀 안산입니다.
야, 제로톱의 사나이 노경호 여기서 세컨 볼을 완벽하게 살려냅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노경호 슛!
또 만들었어요.
골! 멀티골 노경호!
또 아, 이 출발은 역시 김범수였었고 이번에 반대쪽에서 교체 투입.
네.
안녕하세요. 안산그리너스 팬 여러분들, 노경호입니다. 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수원에프씨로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일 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어, 정말 힘들기도 하고 행복하기도 하고 좋기도 한 추억들이 막 주마등처럼 스쳐가는데, 어, 그 기억들 속에서 항상 팬분들과 함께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경기에 못 나오고 힘들어할 때 저의 가치를 알아봐 주시고 이렇게 저를 뽑아줘서 또 제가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게 또 도와주신 안산그리너스 구단에게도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팀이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에서 제가 자리를 비우게 돼서 이적에 있어서 좋기도 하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쉬운 마음이 너무 크고 팬분들께 더 좋은 성적을 드리지 못해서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도 제가 없어도 이 팀은 항상 잘할 거라고 믿고 있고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수원에프씨에 가더라도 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저희 안산그리너스가 남은 후반기 또 반등할 수 있게 안산그리너스 팬 여러분들 지금도 너무 과분한 응원해주고 계시지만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산그리너스에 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사랑과 애정 그리고 응원 받고 떠나는 것 같아서 정말 그 기억들 다 가슴속에 기억하고, 네, 항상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더 멋진 선수가 되어서 나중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